아니, 너무 넓어, 너무 넓어! 헤이!
나이스.
좋아! 미스로 또 시작하잖아, 미스로.
그거 먹을 거야? 먹을 거야. 이거는 운동할 때 먹는 몸에 나쁜.
시간, 시간!
왜 자꾸 이게 나와? 너 코미카 틀으면 이게 나오고 코미카 틀으면 이게 나와.
여기도 민규가 있네.
Good, good, good!
항상 손 깔고 앉아.
손만 뻗으면 다 걸려, 손만 뻗으면! 손 뻗어, 손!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화이트!
9초요.
9초!
어우, good shot.
헤이! 헤이! 아니, 왜 볼을 안 보고 있는 거야, 다. 집중해, 집중. 아직 안 끝났잖아. 체크, 명성이 형 체크! 좀 더 길게 줘야겠다. 아니, 왜 수비한테 맞춰주냐니까? 동훈아, 네가 글로 가면은 또 막히는 거야, 우리가.
시간, 시간. 몇 점이에요?
가서 쉬어, 가서 쉬어.
3점이에요, 3점? 3점.
에이!
패스 주기 전까지 드리블 쳐야 돼. 하지마. 그래. 오케이. 그죠?
가까운 자꾸 헷갈리시나 봐요.
줄여야 돼, 진필아, 줄여야 돼. 9개, 9개. 집중해, 집중! 점수차 줄여야 돼! 체크! 손만 뻗으면 된다! 손만 뻗으면! 야, 재현이 패스로 가. 이거 패스잖아. 이거 둘이 너무 많아.
받아 쏴라, 진필아.
Good. 좋은 판단, 좋은 판단. 오케이. 동훈이 볼러! 이거 뺏으려고 하지 말라니까. 체크! 아니, 왜 이렇게 뺏으려고 하는 거야?
아이고, 깝이다. 3점.
체크만 해, 체크. 홍석이 형, 뺏으려고 하지 마. 안 뺏겨. 지키려고 해야지. 돌아서 나가라고 해야지, 동훈아. 반대로 가. 해! 해! 오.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에, 백 하나, 백 하나. 명석이 형이야, 명석이 형 거야. 진필이 올라와, 나가. 명석이 형 거야. 진필아, 네가 다 체크하면 안 돼. 네가 힘들단 말이야. 네가 힘들어서 안 되는 거야, 이게. 몇 대 몇이야?
7점 차요.
3 세컨. 수비세요, 수비. 둥지를 틀었어, 둥지를 틀어. Back, back, back. 체크만, 체크만, 빠져! 종훈이 떨어져! 붙어! 체크만, 체크만. 뺏을 생각하지 마, 체크만. 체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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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